무엇이 부처이느냐? 여하시 불이냐? 어떤 것이 부처냐? 즉심시불이라. 마음이 즉 부처입니다. 어째서 마음이 부처이냐? 그래서 옛날에 어떤 할머니가요, 즉심시불이라 이렇게 부처가 뭐냐 물으니까 즉심시불이라 이렇게 가르쳐 드렸는데, 할머니가 이도 빠지고 이렇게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집세기가 불이라, 집세기가 불이라, 어째서 집신이 불인가 하고 집신을 뭐 이래 봤다 저래 봤다 하다 몰록이 깨달았단 말이 있습니다. 뭐 지장보살을 부르든지 아미타불을 부르든지 관세음보살을 부르든지 부르는 건 다르지만은 내내 낙동강이 한강이 금강이 한 군데로 흘러가는 곳은 바다로 들어옵니다. 자기 명호를, 불보살 명호를 자기가 선택해서 부르기 쉬운 걸 하면은 내내 가는 곳은 한자리로 들어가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여러분 신도뿐만 아니고 많은 대중스님들까지 꽉 찬 자리에서 외정 말기에 모 스님이, 친일파 스님이 법상에 등단을 해서 설법을 하면서 첫마디가 뭐라고 했느냐. 삼세재불가 역대 조사가 금일의 산성 입으로부터 나왔는데 대중엔 알겠는가 하고 꽝 주장자를 쳤어요. 알겠는가 하고 주장자를 쳤는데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노보살님들이 많은데 저 칸에 어떤 노보살님이 손을 척 드시면서 일어나가지고 회광, 이름이 회광인데 회광, 뭐 스님 소리도 안 붙이고 큰 스님 소리도 안 붙이고 회광, 삼세재불가 역대조사가 네 입으로부터 나왔다면 너는 어디서 나온 물건이냐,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막 얼굴이 벌게가지고 그냥 얼굴이 푸락 불구락 해가지고 그냥 꼼짝 못하게 할머니 보살한테 한방망이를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정진하고 주력하고 절하고 열심히 하신다면은 그와 같이 스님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거량을 해볼 수 있는 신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혜강스님은 큰 절에서 일본 총독하에 아주 한눈에 모든 권력과 이런 것을 한 몸에 받으면서 있었지만은 만공 큰 스님께서는 그러한 창씨 개명이라든가 이런 데 전혀 서명을 하시지 않고 그런 꼿꼿한 스님이었는데, 그 당시 1937년도경에 전국에 31개 본산 주지들이 모아지고 13개 도지사들이 모여서 지금 저기 있는 중앙청 뜨던 건물 조선 총독부에서 무슨 회의가 있었느냐 하면은요, 자, 일본 사람들이 한국을 이렇게 자기들 손아귀에 넣고 36년간 지배를 하면서 36년간 지배하다 끝났으니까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은 대만 같은 나라는 50년간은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또 경기도 모 사찰 본산 주지가 저 앞에 나가지고 사회를 보면서 총독의 대릴사회가 되어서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서 합장 배례하고 일본 불교를 일본 총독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지만은 만공 큰 스님 차례가 되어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꼿꼿한 선 자세로 본연이 청정커늘 산하대지가 홀생이냐 확 하고 화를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아무것도 없는 깨끗한 자리에서 어떻게 산이 생기고 어떻게 물이 생기고 어떻게 사람이 생겼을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 우리가 7, 80, 100년을 살다가 가는 짧은 인생인데 그 짧은 짧은 인생 동안도 사람이 한평생 살면서 쌀을 40가마도 못 먹고 우리가 죽는다고 그럽니다. 그런 짧은 기간에 서로 아웅다웅 싸우고 서로 시비하고 다투고 남의 말하고 남의 허물 보고 명예로 경쟁으로 시기 질투하는 것이 우리 중생사인데 그런 것이 도무지 어디서 나왔겠느냐. 남차랑 총독 너도 본래는 깨끗한 부처의 자리고 본래는 깨끗한 백년 같은 그런 마음인데 어디서 그런 못된 생각이 나와서 조선 불교는 수행을 잘하고 교화를 잘하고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무슨 일본 불교처럼 스님들도 결혼하고 육식하고 이렇게 일본 불교를 닮아라 그러느냐. 이미 총독 너 말고 전 총독은 그런 못된 짓을 해서 무간지옥에 가고도 남았을 텐데 너까지 그런 못된 짓을 하려 그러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옆에서 순사가 척하니 만공 스님을 이렇게 묶으려고 하니까 총독이 아서라고 조선에 이렇게 훌륭한 스님이 계신 줄 몰랐다. 몰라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됐습니다 하고 총독의 합장패를 했다는 일화가 어록에 나옵니다. 이 말씀의 요지는, 아니 총칼 앞에서 권력 앞에서 그것도 나무나라의 총독, 그 사람은 군인으로 있다가 진급해가지고 이제 퇴역해서 총독이 된 그런 정말로 굉장한 분 앞에서 꼿꼿한 정신으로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다는 것은 오로지 정진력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 인생살이는요, 물질 세계와 정신 세계가 있습니다. 정신 세계는 뭐냐? 오로지 내가 무엇인가, 나를 찾아서 내 본래 면목을 찾아서 내 자성자리를 찾아서 내가 부처되는 자리를 바로 자아발견이다. 그걸 견성이라고 합니다.